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이 이천이십오 년 양력 십일월인데 어 이제 양력 십이월부터는 삼재풀이랑 홍수맥이 하셔야 되시는 분들 이제 다 모집하고 하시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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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이천이십육 년에 삼재풀이를 해야 하는 띠와 홍수매기를 해야 하는 띠들, 이런 것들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고, 요거를 하면 일 년 동안 어떤 게 도움이 되는지 좀 간단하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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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삼재풀이라든가 홍수맥이라든가, 내가 올해 처음 뭐 삼재풀이나 홍수매기를 한번 하는 것도 좋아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삼재풀이는 하늘, 땅, 물이 나를 가로막기 때문에 삼재는 꼭 풀어야 되는 거야.
음.
그건 꼭 풀어야 돼.
음,
근데 우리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삼재는, 이게 삼재가 다 나쁜 게 아니에요. 절대.
이천이십육 년도에 삼재띠들이 토끼띠, 양띠, 돼지띠인데,
<clears throat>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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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띠. 근데 돼지띠하고 토끼띠는 굉장히 좋아요.
어, 이분들이 삼재 때 내년에 운기가 어떨까요?
네, 네. 그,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하면 이, 그러니까 해, 묘, 미 이렇게 들어오잖아요.
간단하게만.
근데 묘하고 해는 좋아요. 그러니까 토끼띠하고 돼지띠는, 그러니까 나중에 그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좋은데 미는 안 좋아.
음,
꼭 풀어야 돼, 양띠들은.
음, 네네.
왜냐면 내 몸수가 사나운 수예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꼭 풀고, 그리고 삼재는 애진간하면은 집에도 삼재가 세 명이면 꼭 무슨 일이 있어.
음,
뭐 나비를 단다든가 꽂는다든가 만장을 찬다든가, 옛날부터 그 어르신네들 하시는 말 있잖아요. 떡 먹는다고. 그러니까 삼재는 꼭 풀으시고, 삼재를 풀으되 이 돼지띠하고 토끼띠들은 꼭 풀어야 돼. 왜? 운기가 있거든.
어.
눈은 삼재라도 그 운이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잘해서 그걸 조금이라도 떨어지지 않게 받아 드셨으면 좋겠고.
이게 삼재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삼재는 삼재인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어,
근데 또 좋은 때는 삼재 때 문서 잡고 대박나는 사람들도 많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그걸 놓치지 말아라. 그래서 삼재를 풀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게 또 홍수맥이라는 건 달달이 액달이 있어요.
음,
우리 구독자분들은 쉽게 아실 거야. 제가 몇 월생 몇 월생은 그게 그걸 풀어가자 이거예요.
맞아요. 어.
그 평생 먹은 살이거든.
음,
그럼 그 홍수를 막아가는 거야. 풀어줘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저희 방송에는 제가 몇 월생은 몇 월이 조심해야 되고 무슨 띠는 몇 월에 조심해야 돼. 그걸 푸는 게 홍수맥이란 말이에요. 근데 달달이 또 어떤 분들이 아니 십이완지 열두 달 홍수를 다 풀었는데 뭐가 또 해 이렇게 말하는 일반인들 많거든. 그분들은 몰라서 하는 말이야. 갑자기 나 홍수맥이 다 했어. 근데 어머 나 오늘 홍수맥이하고 지난달에 홍수맥이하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돌아가셨대. 그럼 그거 상문살 맞는 거야.
음,
그 달에.
네네.
그런 걸 막아가는 게 홍수맥이에요.
음,
그러니까 뭐 무당들이 돈 벌어 처먹으려고 일지따라 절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하다못해 몇십만 원 들여가지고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이 들어가는 거 막아가는 거 홍수맥인데.
음,
그렇잖아. 그러니까 지금 어렵고 힘들더라도 올 을사년 동지달 십일월 동지달에 그 동지를 맞이해서 이거. 그럼 동지가 지나면 내년수란 말이에요.
음,
병오년으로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풀어서 해맞이 병오년을 맞이하면은 좀 아무리 시, 시국이 힘들더라도 내 복은 있는 거야. 내가 팔자에 갖고 나온 복과 덕은 있는 거야. 그거를 되찾아 먹자 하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네네.
응.
어, 여기 삼재풀이랑 홍수맥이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안내 자막 넣어드릴 테니까 따로 문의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